라면 종류가 나와? 아 진짜 인생 인생 살기 너무 힘들다. 아, 저 노래도 들어야 되는데 지금.
뭐예요?
오늘 저거 게이 저거 마운틴듀 나 생각 아까까지 했는데.
오늘 마운틴듀 나오는 날이다.
아 뭐야 이거 다. 아이씨.
뭔가 이런 아, 나 왜 찌개로
너구리 먹어 그럼.
아, 너구리
아 이미 가입된 핸드폰 번호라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아 진짜 아이디 뭐야.
언젠가 살 거니까. 늘 종이가 사잖아요.
어 그렇긴 해. 지난번에 다 모여가지고 잘 먹을게. 아 너무 먹고 싶었어. 음, 맛있어. 너 민들레 영토 알아?
네, 알아요.
민들레 영토 가서 맨날 체리콕 먹었어.
아, 진짜요?
응, 너 먹어. 예전에 민토는 원래 알바생들이 잘생기거나 예쁘거나 막 이러거든?
아, 그래요?
한 번은 체리콕을 마시고 이제 리필 받으러 갔는데 알바생 오빠가 오빠였겠지.
네.
엄청 잘생겼는데 자꾸 날 보고 웃는 거지.
네.
그래서 어, 씨, 이거? 하고 자리에 돌아왔어. 그 친구가 야, 여기 알바생 존나 잘생겼는데 자꾸 웃어줘서 막 너무너무 기분 좋다.
네.
핸드폰을 봤, 거울을 봤나? 이랬는데 코에 체리콕에 체리가 그 빨간색으로 이렇게 찍혀 있었어. 체리가. <laughs> 그래서 그걸 보고 웃은 거여서 너무 수치스러워서 집에 갔어.
아, 저 그, 거기 안 갔어요?
못 갔어. 신촌 민토, 신촌 민토 안 갔어.
와, 미쳤다.
날 보고 너무 해사하게 웃더라니. 여보세요? 두고 왔어요? 여기.
마마무 거 해보는 거야?
들어가 봤어요. 팝업이 제대로 열리고 있나? 나 지난번에 우리 팝업 <laughs> 아니 그렇게 열심히 해놓고서 팝업을 <laughs> 오열.
아, 내 말, 이번에 진짜 그렇게 하면 안 돼.
어 근데 얘는 남아있어.
오, 마마무 어딘데? 대기 중에 팝업 해제해도 돼요. 아, 그래?
아, 대기 중에도 돼?
이제 그러니까 까먹었을 때 만약에.
근데 그거를 까먹은 거를 팝업 해제된 게 알림이 떠야 알 수 있어.
응.
그게 문제야. 마운틴듀 산 넘어산. 오씨, 썸네일부터 미쳤는데?
고래가 막 돌아다녀.
축하해요. <laughs> 축하해요.
너무
제어가 안 돼. 아, 야, 흑발 오래간만에 보니까 왜 이렇게 잘생겼니? 어우, 바지가 마운틴듀야. 어머.
안 나는데? 안 하죠.
보세요.
왜 고생할 수 없지?
어, 야. 너무 잘생겼는데? 봤어? 개코 말고. 너무 잘생겼어, 나. 어우, 야. <laughs> 나 지금 너무 max가 된 것 같아, 내 인생이. 데시벨 조절이 잘 안 되는. Wow, wow, good. 뮤직비디오 한번 틀어놓고 댓글 달아야지. 미쳤다리, 미쳤다.
종이, 아, 종이에 좀 써놔야겠어.
뭐를?
순서를. 긴장하지 말고 어떻게 해야 되냐면, 보자. 그러니까 이렇게 살고 싶지 않아, 나는. 아니, 이렇게 살고 싶지 않아. 너무 힘들어. 마음이 너무 힘들어서 이렇게 살고 싶지가 않아. 어디 갔어? 그냥 인박스. 우와, 내 맘을 전해줘. 전화위기 내게 닥쳐와. 다들 나는 이 층 아예 쳐다도 보지 않을 거야. 저 자동 그 방지 문자가 안 보여.
아, 맞아, 맞아.
A인지 B인지 C인지를 모르. 왜 바보가 되는 거야? <laughs> 다섯 자 쓰는데 후달달달달달.
진짜 바보.
나 이렇게 해놓고 결국 피씨방 핸드폰으로 할 것 같아서. <laughs> 뭔지 알지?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어.
몰라 몰라 알 수가 없어. 다들 컴퓨터 이용 시간에 충분한지 봐. 피씨방 컴퓨터 꺼지면 곤란하니까.
숨이 차요. 어. 이게 약간 너무 긴장해가지고 지금 뇌에 산소가 부족해 자꾸 하품이 나. 뭔지 알아?
언니야, 용량이 소리 좀 질러주면 안 돼요?
어, 나 엄청 줄였어.
<laughs> 아니, 소리 질러달라고요.
아, 지르라고.
어, 핸드폰으로도 대기 타야지. 내, 내 동생 진짜 미친놈 아니야? 신경 본드 샀으니까 카톡하지 말래.
그 누구한테
아, 하나 못, 아, 하나도 못한 것 같은데? 내가 어디로 했지? 무슨 했는지 모르겠어. 언니, 나 사십칠 번째요. 어디 있어? 저의 주투. 오! 아, 하나 못, 아, 하나도 못한 것 같은데? 지금 없어요? 아무데도? 아니야, 많아. 아, 있어? 토요일 어디 구역이 자리 괜찮아요? 안 돼, 안 돼, 빨리, 언니.
아, 내 손 왜 떨려?
언니.
아, 이거
나 이제 십오 초 남았어.
일 층 일 구역 있어.
일 층 일 구역, 일 층 사이드지?
어, 이 구역도 있어. 사 구역은 없고 사이즈랑 이 층. 응, 다.
잠깐만요. 양쪽 사이즈랑 뭐라고?
어, 그쪽. 아, 십삼 말고. 어, 십이.
십사?
어, 십사 그런 데 있어.
아, 씨.
아무 데나 들어.
아, 미친놈아. 아!
안 돼. 손 떨지 마. 손 떨지 마. 그냥 구 층으로 가, 이 층으로.
어, 이 정도. 나는 포기가 빠른 사람이야.
아, 가는 게 중요해.
나는 포기가 빠른 사람이야. 나는 이 층 아예 쳐다도 보지 않을 거야.
왜 이렇게 웃기냐. 아, 이 벌벌 떨리는 거 찍어놔야 되는데.
어, 포기가 빠른 사람. 언니, 즐거워요, 지금?
어떻게 됐어요? 했어, 했어. 했어, 했어? 양해? 다 됐어요?
어, 양해.
이미 어디 갔어?
근데 둘째 날 이 층이야. 너무 극단이야. 난 플로어랑 이 층이야.
아, 진짜?
아, 일반 예매 때 다시 한다.
나도. 나도 플로어 가고 싶어?
인간의 욕심도 없어. 아니요, 일 층으로 내려가고 싶어요.
아, 이 층 거를.
문희야, 고마워. 덕분이야.
고마워, 진짜.
고마워, 고마워.